함수 나왔네요. 코드의 묶음이라고 했죠? 코드가 이제 여러 개 반복해서 많이 쓰는 코드들이 있을 때 그걸 딱 묶어가지고 한 번에 쓴다. 요런 느낌적인 느낌 가봅시다.
음,
자, 드디어 함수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거는 새싹 같은 거 뭐가 나올지 몰라요. 옥수수가 나올 수도 있고 호박이 나오나?
네,
아무튼 뭐가 나올 거예요. 요 놈은 이제 옥수수가 하나 있는 거고, 요 놈은 뭐가 나올지 몰라요.
네, 음,
요 놈은 옥수수 하나, 여기는 호박.
음, 음,
자, 근데 여기 함수라는 게 있네요. 아까 함수가 뭐라고 했죠? 자주 쓰는 코드들의 묶음이라 그랬어요.
네,
여기 보니까 옥수수에 대한 사각형 확인. 얘는 함수 이름이거든요.
네,
함수 이름인데 함수 이름이 조금 이상하니까 그냥 그 옥수수라고 바꿀게요.
음,
옥수수. 그럼 함수 이름이 옥수수로 바뀐 거고요.
네.
아까 조건 블럭 봤었죠?
아,
만약에 옥수수가 있으면 옥수수를 집는 거. 지금 블럭이 많지는 않지만 요 두 개가 요 옥수수라는 함수 블럭 하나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함수 눌러볼게요.
네, 네.
여기 옥수수 있죠? 어때요? 이름 똑같죠?
음,
얘를 실행하면 얘가 실행이 된다.
아, 아, 네.
이 함수는 코드들의 묶음이다.
음, 네.
간단하죠? 그래서 요거 하나 실행하면 요거가 된다. 그럼 한번 연습으로 옥수수가 뭐 안 보이지만 그냥 한번 해볼게요. 동작, 앞으로 이동, 그 다음 옥수수 실행. 어? 어? 이거 봐요. 새싹은 옥수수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랜덤인 거예요.
음,
랜덤. 근데 아까 옥수수 하나 얘가 집었죠.
네,
어때요? 블럭 하나 가지고 이렇게 쓰, 썼다.
네.
함수 유용합니까? 유용 안 합니까?
어, 좋네요.
함수와 반복 이런 것들을 잘 쓰면 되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요.
음, 네.
이 레슨을 클리어 한번 해보세요.
아, 보자. 이거는 만약에가 여기 들어있으니까, 만약에 옥수수 없으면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그렇죠. 이제 스킵하는 거죠.
어, 뭐야?
참고로 이제 여기서 이제 반복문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요 설명 좀 들어갈게요.
음,
이거 이제 번역이 조금 그런 건데 조건이랑 반복이랑 합친 블럭이에요.
음,
호박들이 있습니다. 다음 행동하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호박이 마지막에 있잖아요.
네,
이걸 먼저 실행한 다음에 이 안에다 블럭들 넣으면은 계속 반복할 거예요.
네.
호박이 나올 때까지.
어. 근데 밑에 거 이거 해도 되겠는데?
반복, 뭐뭐인 동안.
음,
옥수수가 있는 동안은 여기 반복을 한다.
음,
그러니까 반복과 조건을 합친 블럭인 거죠.
아, 그런 거구나.
여기는 또 있어요. 반복인 동안. 앞쪽에 길이 있는 동안. 앞쪽에 길이 있으면 다음 행동을 계속하고 길이 없으면 끝.
음, 음,
자, 해보세요.
어렵다, 갑자기.
뭐 쉽다면서 약간은.
그럼 호박들이 있으면 호박이 나올 때까지 이걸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 호박이 있을 때까지, 몇 번이 아니네, 이거는.
그냥 무한.
그러니까 호박이 있을 때까지 그냥 계속 이렇게 가는 거네.
네.
앞으로 가서 옥수수 따고, 그리고 호박이 딱 나오면, 그러면 동작에서 잡다 호박.
그런 거죠. 네. 나오면 오호. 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해보세요. 고. 오오오오오. 와.
어.
해피로퍼와 배우자가 함께하는 코딩배우자. 너무너무 재밌어. 너무너무 유익해. 너도 나도 할 수 있어.